안녕하세요. 의학 상식을 바로잡아주는 의사 닥터쓰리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술을 마시다 보면 어느새 취기가 올라오는 것을 느낄 때가 있죠. 술은 빨리 흡수되니까 빨리 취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술은 왜 빨리 흡수될까요? 오늘은 그 이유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술이 빨리 흡수되는 첫 번째 이유는 술이 바로 액체이기 때문입니다. 이건 누구나 쉽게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음식과 같은 고체는 흡수되려면 여러 가지 소화효소의 도움을 받아서 잘게 분해되어야 비로소 흡수될 수 있습니다. 이러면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되겠죠. 당뇨 환자가 저혈당에 빠지면 위험해질 수 있다는 사실은 잘 아실 겁니다. 이럴 때 즉각적인 응급조치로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일까요? 사탕, 각설탕, 초콜릿, 과일, 콜라 중에 무엇이 가장 효과적일까요? 예, 그렇습니다. 바로 콜라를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콜라는 액체로 된 당분이니까 가장 빠르게 흡수될 수 있습니다. 술이 흡수되는 또 하나의 이유는 에탄올 분자의 크기가 매우 작기 때문입니다. 분자의 크기가 작으면 작을수록 몸에서 흡수하기가 훨씬 쉬워지겠죠. 에탄올의 분자 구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왼쪽에 보면 C, H, 오에이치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주 간단한 구조입니다. 약학이나 화학을 전공하신 분들은 와, 저렇게 작나 하고 바로 느낌이 오시겠지만 대부분은 잘 모르실 수 있으니까 다른 물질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단백질과 지방을 비교해 볼까요? 우리가 흔히 먹는 음식의 화학 구조니까 비교하면 쉽게 이해하실 겁니다. 먼저 단백질 구조를 보시면 이 단백질은 글라이신과 알라닌 두 개의 아미노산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단백질 중에 가장 작은 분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의 단백질은 아미노산이 수십 개에서 수백 개가 결합되어 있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단백질 중에 가장 작은 이 구조만 봐도 에탄올 분자보다는 훨씬 크고 복잡하죠. 개개의 아미노산 분자를 보더라도 에탄올 분자보다는 크기가 큽니다. 우리가 보통 먹는 음식에서의 단백질은 아미노산이 수십 개, 수백 개가 연결된 고분자 화합물입니다. 분자 크기가 에탄올과 비교할 수도 없이 아주 큰 겁니다. 그래서 이걸 단백질 소화효소로 일일이 다 잘라서 개개의 아미노산 분자로 분해해야 비로소 흡수가 가능해집니다. 이번에는 지방의 구조를 보겠습니다. C가 탄소인데 이게 쭉 길게 연결되어 있지요. 탄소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분자 크기도 커지니까 흡수가 훨씬 더 어려워지게 됩니다.
지방도 역시 에탄올에 비하면 엄청나게 큰 분자입니다. 에탄올 분자는 이렇게 작다 보니까 소화효소에 분해될 필요도 없이 바로 흡수될 수 있는 겁니다. 이 그림은 물 분자가 세포막을 통과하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 분자는 워낙 작다 보니까 세포막을 아주 쉽게 통과할 수 있습니다. 아래 그림은 에탄올 분자가 세포막을 통과하는 모습인데요. 에탄올 분자 역시 마치 물처럼 세포막을 쉽게 통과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분자들은 농도 차이에 의한 확산을 통해 세포막을 쉽게 통과 가능합니다. 소장에서도 이렇게 에탄올을 쉽게 흡수해서 금방 혈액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술이 코로도 흡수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에탄올 등의 알코올은 휘발성이 있습니다. 이건 가정이지만 술에 코를 대고 냄새만 계속 맡는다고 해도 작은 양이지만 우리 몸에 에탄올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눈으로 보이진 않지만 아주 작은 에탄올 증기가 술의 표면에 상당히 많이 존재합니다. 만약 코를 아주 가까이 대고 일 분만 냄새를 맡거나 들이마시면 술이 아주 약한 사람이라면 치기가 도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죠. 술의 흡수는 구강점막에서도 일어납니다. 여기에서도 흡수가 된다니 놀랍지 않습니까? 에탄올 분자가 너무나 작다 보니까 이렇게도 흡수가 되는 겁니다. 물론 많은 양이 흡수되는 건 아닙니다. 만약 술을 바로 넘기지 않고 약간 오래 머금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구강점막에서도 흡수가 될 수 있지만 혀 아래의 혈관으로도 바로 흡수될 수 있습니다. 혀 아래의 혈관으로 흡수되면 어떻게 될까요? 모든 음식은 소화기관으로 흡수되어서 간을 거쳐 혈액으로 들어가는데 그 전에 혀 아래 혈관으로 바로 흡수되면 이 단계를 거치지 않고 바로 혈액으로 흡수될 수 있습니다. 물론 많은 양은 아니지만 혈액으로 바로 흡수될 수 있는 통로가 바로 혀 아래 혈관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입안에서부터 흡수가 이미 시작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빨대로 마시면 좀 빨리 취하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실제로 더 취할 수도 있습니다. 빨대로 마시면 술이 입안에 전체적으로 퍼지고 구강점막이나 혀 아래 혈관에 접촉할 수 있는 시간이 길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바로 넘기는 술보다는 작은 양이라도 조금 더 빨리 흡수될 수 있는 겁니다. 가랑비에 옷 젖는다 라는 말처럼 계속 반복적으로 마시다 보면 일정량이 더 빨리 흡수될 수 있는 겁니다.
혈압이 갑자기 크게 올라갈 때 응급조치로 주사로 혈압을 떨어뜨리는 방법이 가장 빠르겠지만 주사 다음으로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은 설하투여, 즉 혀 아래로 약을 투여합니다. 보통의 약물은 위나 소장 등의 소화장기를 통해서 혈액으로 흡수되어야 약물의 반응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즉 시간이 걸리는 겁니다. 하지만 혈압을 빨리 떨어뜨려야 하는 응급 상황에서는 이렇게 한가하게 기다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혀 아래로 설하투여를 하면 혈액 내로 바로 흡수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약물도 에탄올 분자에 비하면 훨씬 큽니다. 그래서 작은 양이라도 혀 아래 혈관으로 흡수될 수 있고 술을 넘기지 않고 머금고 있기만 해도 어느 정도는 흡수가 가능한 겁니다. 이렇게 술은 시작부터가 다른 음식과는 좀 다르죠? 그러면 조금 더 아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식도로 가보겠습니다. 식도에서는 일반적으로 음식을 흡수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술은 식도에서도 작은 양이지만 흡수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는 위로 내려왔습니다. 보통의 음식은 위산을 통해 소화가 되지만 위에서 이 음식을 흡수하는 것은 아닙니다. 위에서 소장으로 넘어가야 음식의 흡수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소장의 시작 부분을 십이지장이라고 합니다. 보통의 음식은 위에서 흡수되진 않지만 에탄올은 위점막에서 상당히 많이 흡수될 수 있습니다. 약 삼십 퍼센트 정도가 위에서 흡수된다고 합니다. 소장으로 가기 전에 벌써부터 충분한 양이 흡수되고 있는 겁니다. 이러니까 취기가 빨리 올 수 있는 거죠. 위에서 흡수되고 남은 에탄올은 소장으로 들어가면 아주 빠르고 완벽하게 흡수되어 버립니다. 약 칠십 퍼센트의 에탄올이 소장에서 흡수되는 겁니다. 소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에탄올은 소화효소로 분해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바로 흡수되는 겁니다. 액체이면서 분자 크기도 작은 에탄올은 다른 음식의 흡수 속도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천오 년 비엠제이에 발표된 임상 리뷰 논문 한 편을 보겠습니다. 제목은 우리 몸 내부에서의 알코올입니다. 술을 마시면 우리 몸에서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소개하는 논문입니다. 자, 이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흡수에 대한 내용부터 나옵니다. 논문의 내용을 번역하면 알코올의 흡수는 여러 가지 인자에 의해 좌우된다. 예를 들어 위가 비어있는 공복에 알코올을 섭취하거나 알코올의 도수가 이십에서 삼십 도 사이일 때 가장 흡수가 빠르다고 적혀 있습니다. 공복에 흡수가 빨라지는 이유는 다른 음식이 있으면 같이 흡수해야 하니까 흡수가 느려지는데 다른 음식이 없으면 아무런 방해 없이 흡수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셰리 와인은 도수가 이십 도 정도 되는데 삼에서 팔 도의 맥주에 비해서 알코올 혈중 농도가 빨리 올라갑니다. 방금 전에 도수가 이십에서 삼십 도 사이가 가장 잘 흡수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사십 도의 스피릿 같은 도수가 높은 술은 위에서 십이지장으로 이동하는 시간이 지연되어서 흡수가 느려집니다. 이건 우리 몸의 훌륭한 방어 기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도수가 아주 높은 술이 흡수까지 빠르다면 큰일 날 수 있겠죠. 위스키, 소다, 샴페인 등 탄산 성분이 포함된 술은 혈액 내로 빨리 흡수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폭탄주는 어떨까요? 만약 사십 도의 위스키와 오 도의 맥주를 섞으면 약 이십 도 정도 되니까 흡수율이 올라가겠죠? 게다가 맥주에는 탄산이 많이 들어있죠. 도수도 흡수되기 딱 적당해지고 탄산도 있고 흡수되기 딱 좋아집니다. 흡수가 잘 되는 이유는 탄산 성분이 위를 팽만시켜서 알코올을 위에서 소장으로 빨리 이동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소장에서 더 빨리 흡수할 수 있겠죠. 위보다는 소장에서의 흡수 효율이 훨씬 좋습니다. 소맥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로 먹는 것보다는 흡수가 빨라집니다. 그리고 보통 폭탄주 마실 때 홀짝홀짝 마시는 게 아니죠. 보통 원샷으로 마시죠. 그러니까 더 빨리 취할 수밖에 없습니다. 술은 안 마시는 것이 좋지만 마실 때는 한 종류만 음미하면서 마시는 것이 좋겠죠. 논문을 조금 더 읽어보겠습니다. 혈중 농도의 상승은 빈속에 마실 때와 비교하면 음식과 같이 마시는 경우는 혈중 알코올 농도가 이십오 퍼센트에도 못 미친다고 합니다. 즉, 술은 식사와 함께 마셔야 합니다. 빈속에 먹는 술은 최소 서너 배 빨리 흡수됩니다. 술 마시기 전에 미리 식사도 하고 술을 마실 때도 안주를 같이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자료를 더 읽어보겠습니다. 번역을 하면 대부분의 알코올 흡수는 소장에서 발생합니다. 그런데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혈중으로의 알코올 흡수가 상당히 느려집니다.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공복 시에 마시는 것보다 최대 혈중 농도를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음식이 알코올의 흡수를 막아주네요. 술을 마시기 전에 미리 식사를 해두면 더 좋습니다. 위와 소장의 경계에는 유문괄약근이라는 구조가 있는데 음식을 먹으면 위에서 음식을 충분히 소화시켜야 하니까 유문괄약근을 조여서 음식이 소장으로 넘어가지 않게 해줍니다. 이러면 술을 마셔도 소장으로의 이동이 지연되면 흡수가 느려질 수 있겠죠. 그래서 술 마시기 전에 미리 식사도 하고 술을 마실 때도 안주를 같이 먹으면 같은 양이라도 덜 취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흡수를 늦추는 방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술은 독입니다. 자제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급하게 마시면 당연히 빨리 취하겠죠? 물도 마셔가면서 천천히 음미하면서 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음식을 미리 먹고 나서 드시는 것이 좋고 단백질과 지방이 풍부한 음식을 드시면 더 좋습니다. 안주 없이 공복에 마시면 흡수가 서너 배 빨라진다는 사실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코나 입으로도 약간 흡수되기 때문에 술 냄새를 맡거나 입안에 오래 머금고 있는 것은 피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탄산이 포함된 음료나 술을 섞어서 마시지 않도록 합시다. 거품이 생기는 탄산의 위력은 정말 대단한 겁니다. 만약 폭탄주도 마시면서 콜라나 사이다 같은 탄산음료를 같이 마신다면 더 빨리 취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자분들은 소주가 독하다고 소주에 콜라나 사이다 섞어서 드시면 안 됩니다. 이유는 잘 아시겠죠? 오늘 말씀드린 이 방법은 적게 드시면서 하셔야지 많이 드시면 어차피 아무 의미 없습니다. 술은 독이라는 생각을 항상 머릿속에 담아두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 많이 봐주시면 앞으로 술에 대한 영상을 몇 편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닥터쓰리는 다음에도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 닥터쓰리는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